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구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찾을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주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의에 대해 바로잡아 주시며 완전하고 정확한 교훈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묵상의 본문은 기도에 대한 주 예수님의 가르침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는 <clears throat> 기도해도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지도 않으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가 그저 요식행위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은 길게 기도하고 또 사람들 앞에서 기도함으로 기도의 본질을 변질시켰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기도는 하늘 아버지께 꼭 필요한 내용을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골방에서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갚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선한 분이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은 선한 동기와 선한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선한 분이라는 것을 주 예수님은 사람 아버지의 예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혹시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또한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사람은 선한 존재가 아닙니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며 의도가 악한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식이 달라고 할 때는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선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할 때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들이 때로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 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사업이 잘 되기를 구했는데 사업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 나는 시험에 합격하도록 기도했는데 시험에 떨어질 수도 있고, 건강과 안전을 위해 기도했는데 병이 들거나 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왜 이렇게 하시냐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고 이렇게 내 기도와 상관없이 어려운 일들이 나에게 일어나기 때문에 기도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모두 들으십니다. 다 듣고 계십니다. 하지만 내가 기도하는 것이 또 내가 구하는 것이 나에게 좋은 것이 아니라 나를 해롭게 하는 것이라면 나에게 주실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금식을 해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로운 것을 어떻게 주실 수 있겠습니까? 만일 태어난 지 돌 정도 된 아이가 방바닥에 놓인 커터칼을 보고 막 기어와서 그것을 가지고 놀려고 하면 그것을 줄 부모가 있겠습니까? 아이가 울고 불고 떼를 써도 부모는 그 칼을 아이에게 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아이가 가지고 놀 만한 안전한 장난감을 아이에게 대신 줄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구하고 안전을 구하는 것이 그렇게 위험하고 나쁜 것이 아니지 않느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우리의 생각에는 내가 건강하고 안전한 것이 좋은 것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내가 병이 들거나 사고가 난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계획을 일 점 일 획도 어김없이 정확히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심하고 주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비록 나의 기도와 다른 결과가 주어지더라도 하나님은 선한 분이기 때문에 나에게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믿고 안심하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분이시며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다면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주 예수님보다 한 오륙십 년 전에 태어난 랍비 힐렐의 가르침을 매우 중요하게 따르고 있었습니다. 힐렐은 내가 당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요구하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오히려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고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의는 이웃에게 악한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 좋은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광장에서 또 큰 길에서 사람들을 불러 외칩니다. 하나님을 따르라고 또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가르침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올바르고 정확한 의의 길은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리고 문도 좁고 길도 협착하여 찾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사람들에게 드러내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은 내게 그렇게 좋아 보이든 그렇지 않든 내게 가장 좋은 것이라고 믿고 감사하는 일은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길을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주 예수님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길이라도 그 길이 생명을 얻게 하는 그 문으로 향한, 향하고 있다면 그 길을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도 이렇게 좁은 길을 걸으셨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따라오라고 부르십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무엇입니까? 산상수훈의 가르침 중 내게 특별히 순종하기 어려운 부분을 위해 기도합시다. 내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구할 수 있지만 내가 구하는 것을 그대로 다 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해 주시는 그 응답이 내가 구한 것보다 더 나에게 좋은 것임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드러내지 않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고 그렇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 영광에 동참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